두 수 마이너스 5와 27 사이에 n개의 수를 넣어서 만든 수열이 이 순서대로 등차수를 이룬답니다. 공차가 지금 2분의 1인지 알고 있을 때 n의 값을 물어봤는데, 자, 요 전체가 지금 등차수열인 거죠. 자, 등차수는 우리 항을 풀었을 건데 제일 앞에 요 놈이 뭐지? 이게 첫 항이야. A1이 첫 항이야. 이거 전체 수열에서 이게 첫 항이 될 것이고, 첫 항. 맞지? 그럼 요 놈은 뭐가 되지? 요 놈? 요 놈은 몇 번째 항이죠? 자, 생각해봐봐. 요 안에 지금 항의 개수가 몇 개 있죠? n개가 들어가 있고요. 두 개가 더 플러스 되니까 전체는 n 플러스 두 번째 항이니까 n 플러스 두 번째, n 플러스 두 개가 있는 거죠. n 플러스 두 개 중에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니까 당연히 n 플러스 두 번째 항이 되는 거야. n 플러스 2항이야, 요게. 그쵸? N 플러스 두 번째 항 27이라는 놈, 요 놈은 어떻게 된다고? 항을 풀었으면 n 플러스 두 번째 항은 뭐가 되는 거야? 우리나라 말로 적으면 일단 첫 항 플러스 n 플러스 1d가 되는 거죠. N 플러스 1d. 요게 지금 항을 풀었으면 이렇게 된다고. 근데 첫 항이 지금 요게 첫 항이고 요게 첫 항이잖아. 마이너스 5인지 알고 있고요. 이렇게 대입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5. 이렇게. 공차가 지금 얼마인지 해줬네요. 2분의 1. 그래서 요걸 만족하는 n을 물어봤는 거지. 계산하면 됩니다. 양변에다가 일단 마이너스 5가 이항하면 32가 되고요. 32는 n 플러스 1 곱하기 2분의 1이 될 거니까 양변에 또 2를 곱하면 요 놈은 64가 되고요. 됐지? 따라서 n이 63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